좋아.
바깥쪽이야. Good. 성준 good.
뛰어난다, 뛰어난다.
Good.
Good, good, good.
어, 선수 빠르다.
정수 한 개.
태비, 태비. Good. 성준아 찍어.
왜 저래?
가야 너무 조용하다. 가자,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가자. Good. 가자. 바짝. 정수야. 한 개 올리자. 태비 good. 1대1. 태비가 벌려봐. 벌려줘. 오지마. 기운 기운 됐다. Good. 에이. 아, 좋아. 아, good. 좋아, 좋아, 좋아.
야, 태비 좋아. 야, 태비 역시 우리 팀 에이스야.
이게 뛰어주냐? Good.
형 나가. 뛰어난다, 뛰어난다.
Good.
아, 내주라.
Good, good, good.
야, 기훈.
성준 나가봐. 성준 나가봐.
Good. 사람.
파워야, 파워야.
우와.
어이.
도와줘, 도와줘. 야, 가운데 나와.
<laughs>
우리 돌아.
좋다, 움직임 좋다.
됐다. 성준 같이 가줘. 성준 반대로.
에이, 롤링.
성준 더 벌려. 성준 더 벌려, 더 벌리자. Good. 다시 성준아, 성준아. Good. 한 번 더. 태비. 성준아 돌라해. 쭉, 쭉, 쭉. 성준 쭉. 다시 성준. 와, good. 천천히 해. One, good. 됐다. 기어 봐라. 어이, 성준 봐야 돼. 어이, 이성준!
좋아.
퍼포!
아, 이거 하나 열심히 뚫어 들어갔는데 마무리 지어줘야 돼.
나 왜? 하나, 하나 와. 기훈아 와야 돼. 가, 대현아, 바짝! Good!
좋아.
나간 거자, 나간 거.
Good. 성준, 체인지, 기훈이랑. Good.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오른발. 오른발이야, 오른발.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괜찮아, 오른발.
성진아 올려, 올려, 더 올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가. 나도.
가자.
해지, 해지.
가, 성준, 성준 먹어줘. 성준 믿고 줘. 해, 니가 해, 니가 해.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다시 기훈, 기훈, 기훈. 기훈, 기훈. Good, 됐다. 성준 맞죠? 어이! 어이, 아, 좋다. 아, 성준 good. 성준 good. 좋아, 좋아. 환경잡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영, 진영. 따라가, 동진이 따라가.
준상 컨트롤 해야지.
Good.
준상아.
오케이. 네. 호흡 해야 돼, 호흡. Inspiration. 호흡.
대현아 준비. 대현 준비. Good. Good. Good 대현 good.
네, 좋다.
가자. 야 성준 사이드 성준. 어이 가 파포 가봐. 준사 파포.
마무리하고.
파포 와. 아이 good. Good.
오케이.
준상이 빼고 서. 준상 가운데. 준상.
어이 뭐 들었어?
야, 셋 나와, 셋 나와. 준상이 빼고.
안돼, 안돼, 안돼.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두 명 더 뛰어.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올려줘. 괜찮으니까 올려줘. 올려줘, 올려. 올려.
다시 준상 와. 준상이 가야 돼. 세게 good. 에이 good. 차 잡아, 잡아. 아, 잡아 안 되나?
안돼, 안돼.
차, 차, 차. 뭐야? Good. 준상이 와야 돼. 준상이 와야 돼. 야, 안해, 안해. 안. Good.
좋아, 좋아, 좋아. 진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진우 안돼, 안돼. 못 잡았어.
돌아, 돌아, 돌아.
야, 올려.
다시 준상, 준상. Good. 인서, 인서. 맞다. Good.
간다. 아, 미안. 이차 늦었어. 미안, 미안. 야, 이 차로 움직여야지. 미안, 미안, 미안. 뒤에 거, 뒤에 거.
킴 너무 많이 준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진짜 뚫어내겠다. 고만.
어이. Good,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인서 혼자 해. 긴장하지 마 좀.
Good. 인섭 잘 잡아. Good.
접근, 접근. 정수 1대1 해라.
섭, 섭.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섭.
아이고.
아, 섭이.
안아, 종구 벌려. 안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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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실수 좀만 줄이.
가자. Good, good.
아, 정수 good.
야, 진우 없으면 맨날 차. 정수야.
강하게 돼, 강하게 했어, 강하게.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섭이 형 끝까지 가져야 돼.
섭 파파. 아까 대현이 가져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Good, 준성 good. 다시 인섭. 인섭 줘봐. 정수야, 인섭 줘봐. 1대1 해. 1대1 해. 주지 말고 1대1 해. Good. 됐다. 영훈해. 아, 잘 줬다. 정수 good.
마지막 힘들어.
가자, 가자. 인섭 차이다. 정훈 바짝. 팔아. 대현아. 어이. 대현, 대현, 대현 너무 나왔다. 좀 좁혀야 되는데 니가 계속 일로 갔어, 일로. 섭이 봐, 섭이 봐. 섭, 섭 내려줘. 섭, 다시 섭. Good.
됐어, 다 잡았어, 괜찮아. 야, 내려.
해, 해, 해. 영훈 해. 에이, 아니 뭐야? 아니 그런 건 안 돼.
따라 들어가. 버려, 버려, 버려.
Good. 영훈 해, 영훈 해. 혼자 해. 혼자 해봐. 반대, 반대. 어이, good. 왜 안 나오노?
어이, good. 안 들어갔어? 들어갔잖아. Good, good, good. 아, good, 나. 좀.
바짝 뛰, 바짝.
내용은 좋은데 오늘? 괜찮아. 골만 덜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좋다, 말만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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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렇지. 영훈이 형 가면 된다 이거.
가, 같이 해 이거.
헛. 터치 아니 축구화 되었잖아 축구화. 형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 예. 바짝 가라 바짝. 영훈이 같이. 영훈 영훈 영훈. 이거 세 개 놔두주면 안 돼. 힘들어. 다음 사람 힘들다니까.
오케이, 주사. 같이, 같이.
출발해 출발해. 2대 2.
이서 더 빠르게.
네가 해라. 아, 미리 마무리하지. 답이었었는데.
1대1, 1대1, 1대1.
그렇지. 그렇지. 김윤영 들어갔어. 괜찮으십니까? 영훈이 형 뒤에서 앞에서 타임하고 놓치면 형이 다 내리라 해줘. 우리 프레싱 애매하더라도 원투 먹어. 한 번 더, 한 번 더 수비. Good. 준상이 거 확실하게. 나가, 나가, 형이 나가봐. 힘들다, 여기 힘들다, 여기 힘들다. 잡아, 잡아. 대현이 형 얘기 안 해줘도 잡을 줄 알아야지. 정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영훈 출발, 영훈 출발. 아이. 준상 뭐야 패스. 오케이 good. 영훈 출발. 오케이. 사이 한 명. 그렇지. 한 번 더. 기훈이 형 있다. 기훈이 형 비었다.
아, 정훈이 형 좋다.
너 나와. 아, 종훈이 형
아, 기훈이 형 사이 쑤시지 마.
마무리 있어.
Good.
아, 그리고
태빈이 형.
아, 좋은데?
세빈 나이스 마무리. 이런 거 열리면 형이 줬잖아.
어.
근데 얘가 둘 다 넣더라고. 형이 잘 벌려서 잘 때렸어.
오케이.
그런 거 잘 봐요. 얘네 한 번씩 멍 때릴 때 그렇게 공격.
오케이 오케이.
준영아 지금은 내려 그래. 준영이 거 이제. 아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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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준영이 저기까지 저기 됐어. 준영이 거, 준영이 거, 준영이 거.
뒤에 형이 이게 좋아. 앞에.
종훈이 형 걷지 마.
바짝 돼, 바짝 돼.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대우 뒤에.
아, good 수비.
한 번 더 받아줘. 또 받아줘, 또 받아줘. 형 안에 들어가야지.
한명 나가자.
나 가는 거야. Good. 오케이. 대우.
형 밀어놓고 몸이 3초 뒤에 나가 너.
대우 마무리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앞에 둘 서. 원투 할 때는 항상 내리면서. 완전 밑에서. 완전 밑에서 원투.
오케이. 자 엔조. 아.
많이 됐나 보네.
영호 가운데 나와줘. 올려. 올려 올려 올려. 괜찮아 올려. 오른발. 오른발.
어디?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태민 good.
야 왼발 장식이지. 성준이 형 있다 성준이 형.
오케이.
태비 뒤에.
지금.
어이, 이건 좋아.
자, 형진 가, 형진 가, 형진 가. 동이가, 동이가 괜찮아. 옆에 있어. 가, 가.
네, 퍼포. 에이!
아이, 사이, 가자. 늦었어.
손 좀 맞자, 손 좀 맞자. 주명 간다, 주명 간다. 가자. 가도 돼. 저 상시 올리자. 하나씩 올리자니까. Good, 태영 good. 태비. Good.
내려.
2대2야, 2대2.
형진이 5번 내려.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성준 해. Good, 한 번 더.
오른발이야.
성준 벌려. 영훈 사이.
아, 붙어줘. 괜찮아.
오지마, 다 들어가. 영훈 다 들어가.
괜찮아.
영훈 다 들어가.
붙어. 자, 승환 괜찮으니까 붙어.
홍진아 오른쪽 바짝.
자, 2대1이야.
가자, 가자. 정수 알잖아.
때리는 거야? 때리는 거야?
태비, 태비 쭉, 태비 쭉.
나이스 나이스.
안 맞나, 안 맞아 이제. 태비 갑자기 왜 그래? 아, 정수 갑자기 왜 그래? 집중. 천천히 하면 되잖아.
간다. 없어, 없어.
천천히 하면 천천히.
성준 도와줘. 성준 도와줘.
오케이, 마무리.
좋아, 영훈 좋아. 가자, 가자.
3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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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
아, 성준.
좋아 좋아 좋아. 까비 까비.
Good.
어이.
가자. 영훈, 영훈 앞에서 먹자, 앞에서. 영훈 등대 주지 말자. 가자. 성준, 성준. Good.
한 명 한 명 한 명.
한명 하면 돼.
태민 태민.
오른발, 태비 바짝 가야 돼. 가자!
마무리해 계속.
붙어, 둘이 붙어.
없는 거 없다.
무조건 슈팅이 안 돈다. 그냥 딱 끌어주면 돼. 아! Good!
야, 동수. 가자, 되나, 되나. 야, 앞에 성준, 앞에 성준.
간다.
오른발이야, 오른발. 됐어. 오, 나이스.
성수, 태비,
성수야.
빠져줘, 좀 빠져줘, 빠져줘.
힘 잡아, 발로.
22분이요.
공 나가면 쉴게요. 공 나가면. 동수야, 없잖아, 가자. Good, 아, 태비 좋아. 공 나가면 쉴게요.
들고 와, 태빈아 들고 와.
성주 벌려줘. 다시 와.
간다.
가자, 가자. 영원 한 개. 가자. 성준, 사이 내주지 말자. 성준 앞에서 먹자. 성준 앞에서 먹자.
다시. 에이! 아! 됐어, 에이!
Good. 쉬었다.